용사는 게임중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아머드코어 6 챕터1의 마지막 보스 발테우스 갑니다 제 빌드는 탱크 몸통에 더블 바주카 그리고 더블 캐논 자이렇게 공격할 때 제가 가만히 있거든요 자이때가기회예요 지금도 가만 있죠? 오 지금! 자 지금 갑니다. 제가 가만 있거든요. 자 바주카의 캐논 그냥 날려줍니다. 아 이번엔 차지행 시간이 제가 너무 길었네요. 펄스 방어막을 펼치든 말든 간에 바주카랑 캐논으로 냅다 갈겨줍니다 자 그리고 나면 캐논 차진 공격을 해도 되고 시간이 없으면 그냥 공격하고요 자 이제 2페이지 가겠죠 자 원래면 여기서 조금 피해야 되는데 자 아, 몰라요 자 그냥 가까이 붙어있을 겁니다 자 2페이지에서는 제일 중요한거 자 무조건 가까이 붙어야 돼요 그냥 얘만 따라갑니다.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가만히 있거든요. 가만히 있는 타이밍에 그냥 바주카랑 캐논. 어어 안 돼요. 붙어야 돼. 발테우스 클리어. 역시 회피가 힘들 땐 마다이가 최고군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.